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한 하루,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즐겁게 감당한 하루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17장입니다. 마태복음 17장 24절부터 27절까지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마태복음 17장 24절부터 27절입니다. <clears throat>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clears throat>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성경을 읽으면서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여러 군데가 나옵니다만은 오늘 본문 말씀 예수님이 세금을 내시는 장면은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이 구절을 이용해서 세상의 모든 법을 다 지키고 순종해야 된다. 세상에 만들어진 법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법이다. 이렇게 가르치는 근거를 삼기도 합니다만은 예수님이 성전세를 내는 것이 옳지 않다, 안 내도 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도 성전세를 냈으니까 어떤 법이든 지키는 것이 옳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상황을 잘 살펴보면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그렇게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전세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 나온 것은 이 성전세를 받는 사람과 베드로의 대화에서였습니다. 베드로에게 성전세를 내지 않느냐라고 질문을 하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의 의견을 물어보기도 전에 자기 생각으로 자기가 판단해서, 왜 유대인이라면 당연히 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낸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죠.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질문합니다. 세금을 아들에게서 받느냐 다른 사람에게서 받느냐? 아들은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지만 사람들이 오해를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오해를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세금을 내자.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 아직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들이 아직 알고 있지 못하니까 굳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메시아 구원자라는 것을 저들과 논쟁을 통해서 밝힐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나중에 어차피 밝혀질 테니까 지금은 일단 그냥 넘어가자. 저들이 하라는 대로 해줘라. 이런 말씀입니다. 이때는 아직 예수님이 대속의 제물로서 죽으실 때가 아직은 안 되었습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았는데 이런 문제로 인해서 오해를 받고 공격받을 빌미를 제공할 필요는 없었던 겁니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이 남았기 때문에. 만약에 예수님이 성전세를 내지 않으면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율법을 파괴하는 사람들로 몰아붙일 것이 분명하고, 그러면 예수님이 전하는 복음을 배척하고 박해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하시려는 일들을 하지 못하게 할 것이 너무나 분명한 그런 상황으로 예수님이 판단하셨던 것입니다. 사실 아직은 예수님이 그들과 정면으로 충돌하지 않고 이렇게 비껴나가시는, 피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지 무조건 만들어진 법에 순종하는 모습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그리 중요하지도 않은 문제로 갈등을 일으켜서 신앙생활 자체를 어렵게 만드는 경우들을 가끔 보게 됩니다. 정말로 중요한 본질이 무엇인지를 잘 판단해야 됩니다. 원칙을 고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좋은 일입니다만은 그렇다고 무조건 틀에 맞추어야 된다라고 원칙만 고집하느라 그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 본질이 아닌데, 본질의 문제가 아닌 비본질의 형식 이런 것들 때문에 기본적인 가장 중요한 원칙을 오히려 그 정신을 잃어버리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 중요하지 않은 문제로 시험에 들어서 어려움을 겪는 것이 그리 지혜로운 모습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이러한, 그렇다고 지혜가 필요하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타협하고 무조건 맞추어가라, 적응하라, 뭐 이런 이야기, 이런 말씀은 또 아닙니다. 아직은 예수님이 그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든 사람들 앞에 나타나고 그리고 바리새인들, 유대인들, 제사장들과 갈등을 빚다가 결국은 목숨을 이제 주시게 되는데 아직은 그때가 안 되어서 아직은 더 활동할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일들을 원활하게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하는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저들이 원하는 대로 일단 해줘라 라는 것이지 그것이 옳은 것이라고 예수님이 인정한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으로 연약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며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위해서 열심을 다하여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질의 문제에 있어서 절대 양보할 수 없고 그러나 비본질적인 문제들, 부수적인 문제들, 형식적인 문제로 인해서 상처받고 시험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우리의 믿음을 분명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주관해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구약성경 사무엘하서입니다. 사무엘하 1장부터 함께 통독을 하시는데 사울이 죽고 다윗이 왕이 됩니다. 근데 사울을 따르는 사람들은 사울의 아들을 왕으로 세우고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게 되지요. 다윗을 중심으로 하는 유다, 그리고 사울의 가문을 중심으로 하는 이스라엘, 뭐 이렇게 에브라임 지파 보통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만은 둘로 나누어집니다. 이 분열이 결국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통치 이후에 나라가 둘로 완전히 나누어지는 분단의 비극을 불러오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 시작이 되기도 합니다. 권력을 사유화하려는 사울 가문이 왕을 계승하려고 한다고 해도 전쟁에 패배한 가문보다는 구국의 영웅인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것이 더 이익이다라고 우리는 보통 생각할 수 있는데, 백성들이 여전히 사울의 가문을 지지하는 이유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려는 다윗보다는 적당한 권력을 누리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도모하려는 사울 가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훨씬 더 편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된다라고 백성들을 이끌어가는데 사울은 적당히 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아말렉과의 전쟁 경우에 다윗이 만약에 그때 그 왕이었다면, 다윗이 군대를 이끌고 출동했더라면 아마도 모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그 짐승들이라든지 재산을 빼앗는 것 하지 않았을 겁니다. 다 죽이고 멸절시켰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함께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들로서는 얻는 이익이 없어지는 거예요. 전리품이 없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사울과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유리했거든요. 적당히 타협도 해주고 적당히 눈 감아주고 우리가 편하니까, 내가 이익을 얻으니까. 오늘 우리의 모습에서 이런 모습들이 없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힘들고 어려운 신앙의 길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걸어야 됩니다. 좁은 길로 가야 됩니다. 라고 가르치는 목회자의 설교보다는 하나님의 말씀 그렇게 곧이곧대로 듣지 않아도, 곧이곧대로 순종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복을 많이 주실 것이다. 우리가 헌금 많이 하고 봉사 많이 하면 하나님이 복 많이 주신다. 이렇게 하는 설교를 더 듣기 좋아하는 것이 혹시 오늘 우리의 본래의 모습은 아닙니까? 그것이 사울의 가문을 선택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아니지요. 자, 사무엘하서 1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에 엎드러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자, 이 사람이 이렇게 거짓말로 보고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사무엘상 그 마지막 부분에서 사울이 이방인에게 죽는 것보다는 그 병기 든 자 보고 나를 죽여달라 그랬는데 그 사람이 두려워서 못하니까 칼에 엎드러져서, 그러니까 칼을 놓고 그 위에 엎드러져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죽이고 증거품을 가지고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울이 왕으로 있으면서 다윗을 핍박했기 때문에 사울의 정치적인 대적이 될 수 있는 다윗에게 이런 것을 가지고 가고 내가 그렇게 했다 그러면 공을 세운 것이 되고 인정받고 포상을 받을 욕심에 거짓말을 한 것이죠. 그 결과가 뭐가 어떻게 됩니까? 보십시다. 11절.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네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갈보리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린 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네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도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2장입니다. 사무엘하서 2장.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서로 아는 사이지요. 같이 함께 사울이 왕이었을 때 전쟁에도 참여하고 했었으니까요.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그러니까 그날에 공을 세우고 싶은 욕심이 앞섰던 것이죠. 욕심이 앞서게 되면 과욕을 부리게 되고요. 자기 능력에 벗어나는 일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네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아사헬이 이렇게 죽는 겁니다. 곧 그곳에 엎드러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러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이 아사헬이 죽음으로 인해서 나중에 다윗이 생각했던 그 이스보셋, 그러니까 사울의 후손들을 왕으로 세웠던 그 지파 사람들과 유다 지파가 하나가 되는 일에 큰 어려움을 또 겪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에 나올 그 기록들이니까 좀 오늘은 더 이상 언급하지 않습니다. 24절입니다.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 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